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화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지수가 좋진 않았습니다. 어제는 지수가 좋았지만 역시 개별 종목들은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요. 내일은 또 지수가 좋길 바라면서 오늘 관심 종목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우진플라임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요 라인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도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고가 육 점 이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이었고요. 계속 홀딩하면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 매도가는 요 라인 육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그 이후는 칠천 원 분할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팩은 흐름이 그냥 그랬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비에스 콘텐츠 허브라는 종목인데요. 오늘 좀 하락하는 모습 보였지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계속 지켜주는 선, 계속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계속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아이비투자 역시 계속 좀 지루한 느낌을 갖고는 있는데요. 그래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계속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피제이메탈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인데요. 오늘 상한가로 마감이 됐습니다. 내일 좀 더 가겠죠? 네, 계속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에셋투자증권 자리 만들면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만 삼천오백 원 요 라인 일 차 매도가 정하고요. 그 이후에 분할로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에프엠코리아 역시 흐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오늘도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고요. 네, 계속 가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시간의 문제겠지만 사천백칠십오 원은 가리라 믿습니다. 와이오엠도 계속 비슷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홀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르비텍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제가 이 라인부터 말씀을 드렸고요. 이때 매집봉이 나오고, 네, 이때부터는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오늘 흐름 좋았습니다. 대유에이텍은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십삼 일선과 사십오 일선이 만나는 자리인데요. 계속 좀 횡보하다가 위로 가는 모습이 아닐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랜시스도 오늘 장중에 살짝 올라오는 모습 보였죠? 삼 점 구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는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로 마감이 됐고요. 계속 홀딩하면 될 것 같습니다.
SJM, 네, 흐름 좋습니다. 요 라인 이제 매수 적극적으로 좀 해도 될 자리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흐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에너비스 오늘도 흐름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장중에 십육 퍼센트까지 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일부 매도를 하고 지켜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씨엔에이치는 오늘 좀 하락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이제 매수할 기회를 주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지캡도 흐름 나쁘진 않습니다. 계속 흐름 보겠습니다. 대동전자도 아래꼬리 달면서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네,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한국주강이 오늘 아래꼬리 달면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보였고요. 네, 역시 좋게 봅니다. 케이디켐, 네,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 만들어 가고 있고요. 코세스는 이제 버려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제 기준이라면 사십오 일선을 이탈했던 요 라인에서 버렸을 텐데요. 일단은 버리고 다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세스는 일단 없애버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조명인데요. 우리조명도 흐름 나쁘진 않습니다. 계속 올라오는 모습 보였고요. 당연히 전고점 사천팔백팔십오 원은 가리라 생각되는데 결국 시간의 문제겠죠. 시공테크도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알로이스도 마찬가지고요. 계속 홀딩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맥널티는 요 라인에서 이제는 가야 될 시기가 아닌가, 그리고 삼십삼 일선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갈 줄 알았는데 네, 오늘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지만 여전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에듀는 마찬가지입니다. 네, 계속 홀딩하면 될 것 같고요. 전고점 네, 팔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지니언스는 오늘 좀 하락하는 모습 보였지만 여전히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참 지루합니다. 이런, 그리고 품절주기 때문에 움직임이 매우 지루합니다. 변동성이 클 수도 있고요. 그래서 당장 시세를 바란다면 이 종목보다는 다른 종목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큐빅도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경산업도 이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애니플러스는 이제 좀 다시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여전히 좀 우려스러운 면도 있고요. 긍정적인 면도 있어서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제이씨현시스템 오늘 좀 하락하면서 마감이 됐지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코퍼스 코리아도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십오 일선 지지받으면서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는 이제 상한가 간 캔들의 시초가에 다가왔습니다. 만 천오십 원인데요. 네. 네, 나빠 보이진 않고요. 이제 매수의 관점으로 보면 어떨까? 요 라인부터 요 라인을 나는 매수를 해보겠다 하면서 접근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종목이 예전에 한일화학이었죠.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때 상한가를 가고 계속 하락하고 이제 시가를 깨면서 주가가 움직였는데요. 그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만약에 분할로 매수를 했다면 내 단가는 요 정도, 중간 정도가 됐겠죠. 그리고 역시 이런 종목들은 크게 갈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지지부진하게 갔다가 지칠 때쯤 이제 올려주는 경향이 있어서요. 미코바이오메드는 여, 여전히 비슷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요 부분 삭제를 해보고 요 흐름이죠. 네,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좀 다만 좀 지루한 느낌을 갖고 있는데요. 이백사십일 선, 요 라인이 이백사십일 선인데요. 언제 돌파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피드도 네, 나빠 보이진 않는다고 계속 말씀드렸고요. 박스권 형성하면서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역시 갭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매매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언제 급락할지 모르고 언제 급등할지 모르기 때문에 어렵죠. 그런 부분이 가장 어렵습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